수사슴의 뿔과 다리. 숲에서 뛰어놀던 수사슴이 목이 말라 연못을 찾아왔어요. 수사슴은 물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며 생각했어요. 내 뿔 좀 봐. 정말 멋지다니까. 하지만 내 다리는 정말 못 봐주겠어. 왜 이렇게 가늘기만 한 걸까? 그때 어디선가 사냥개 짖는 소리가 들려왔어요. 아, 사냥꾼이 가까이 왔구나. 어서 도망쳐야지. 수사슴은 깊은 숲을 향해 서둘러 뛰어갔어요. 그러다 그만 사슴의 멋진 뿔이 튀어나온 나뭇가지에 걸리고 말았어요. 이런, 내 뿔 때문에 이제 꼼짝없이 붙잡히게 되었네. 안 돼, 그럴 수는 없어. 수사슴은 가늘지만 튼튼한 다리로 힘껏 발버둥을 쳤어요. 그리고 마침내 나뭇가지에 빠져나올 수가 있었지요. 가는 다리 덕분에 수사슴은 사냥꾼을 피해 멀리 도망갈 수 있었답니다.